아무리 도망쳐도 도망칠 수가 없어! 현대전에선 정보 감시 정찰 전력은 선견, 선결, 선타의 첫 단계로 전쟁의 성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음. 그렇다면 우리 군에선 어떤 감시 전력을 운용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육상부터 가볼까요? 칠흑 같은 밤도 밝게 비춰주는 것, 바로 열 영상 장비 티오디입니다. 적외선을 감지하는 열상 검출기로 물체와 배경, 온도 차이를 영상으로 전환시켜주는 장비입니다. 야간에도 멀리 떨어진 물체의 형태를 식별할 수 있고요. 레이더의 사각지대도 감시할 수 있습니다. 티아이에스 팔일오 케이 열상 장비는 무려 사십 배까지 확대가 가능한 고배율 주간 카메라, 최대 수십 킬로미터 거리 측정이 가능한 레이저 거리 측정기와 디지털 나침반, 지피에스가 적용돼서 표적 자원 획득에 더욱 용이하다고 하네요. 다음은 이천십칠 년 우리나라 기술로 개발된 대포병 탐지 레이다 투! 포탄이 탐지되면 추적빔을 발사해서 탄도를 추적하고 이를 토대로 탄착 지점을 예측해 경보를 발령하는데요. 그와 동시에 타격 지휘소에 표적 정보를 전송해서 적의 화력 원점을 제압한답니다. 능동 전자주사 레이더가 장착돼 있어 기존의 레이더에 비해 목표 탐지의 정확도나 다목표 동시 대응 능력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대화력전 역량에 파이팅이 훅 오를 수밖에 없는데요. 파이어!
파이팅을 주는 게 있어요?
저는 돈? <laughs> 바다로 떠나볼까요? 우리나라의 해상을 지키는 눈 하면 이지스를 빼놓을 수 없죠. 어? 그거 통합 전투체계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가 있잖아요. 네 개의 면에 딱딱 붙어서 삼백육십 도 탐지하는 이지스레이다! 대표적인 게 에이엔에스피와이 원이죠. 이 레이더는 천 킬로미터 이내에 약 이백여 개의 표적을 탐지 및 추적할 수 있고요. 탄도미사일의 궤적까지 탐지 가능하답니다. 아, 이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항만 감시체계 HUSS! 항만 감시체계는 수로와 내항 주변 해저에 수중 음향 센서를 고정해서 잠수함과 같은 수중 침투를 상시 감시하는 체계인데요. 이 항만 감시체계의 핵심은 레이더? 땡! 수중은 레이더와 같은 전자파가 멀리 퍼지지 않아서 음향 탐지 장비인 소나로 적을 탐지한답니다. 자, 이번엔 공군! 날아올라 호! 우리나라엔 공중 조기경보 통제기 이칠삼칠 피스아이가 있죠. 고성능 레이더로 원거리에서 비행하는 적의 항공기를 포착해서 지상기지에 보고하고 아군의 전투기를 지휘 통제하는 항공기랍니다. 삼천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고요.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색 시 탐지거리는 약 삼백칠십 킬로미터, 집중 감시 때 최대 탐지거리는 약 칠백사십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죠. 지금도 저 위에서 나 보고 있는 거 맞지? 예뻐? 다음은 고고도 무인정찰기 글로벌호크! 지난 이천십구 년 도입한 글로벌 호크는 비행하는 인공위성이라 불릴 정도로 높은 고도에서 살필 수 있는 정찰기입니다. 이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삼십 센티미터 크기를 식별할 만큼의 성능을 자랑한답니다. 공중에서 서른여섯 시간 동안 감시가 가능하고요. 또 인공위성과도 연계해서 더 넓은 범위를 정밀하게 정찰할 수도 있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우주로 올라가 볼까요? 우주 감시 전력하면 전자광학 위성 감시체계 EOSS, 한반도 상공을 통과하는 인공위성의 첩보 활동을 감시하고 우주 물체를 탐지, 추적하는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전국 각지에 관측소를 세워서 통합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서울 기준 반경 이천 킬로미터 내 고도 칠백 킬로미터 이하의 저궤도 위성 및 우주 물체에 대한 궤도와 영상 정보를 분석해 우리 군의 주요 자산을 보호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답니다. 아, 진짜 육해공할 거 없이 이제는 저기 우주로까지 촘촘한 감시체계, 물, 아니 정보가 셀 틈이 없을 것 같은데요. 모두 꼼짝마! 후후후 슈슈슈. 뉴스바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제가 감시할 거예요. 음. H U S S. 아니, 뒤에 제가 정상적인 거 하나 따드릴게요. 아니 제가 저번에 신혼여행 우주로 가는 거 꿈이라고 했잖아요. 아직까지 아무도 연락이 없어요. 먼저 별 보러 가시죠. 피디님 어떻게 그런 말을. 지금 오고 계시는 거죠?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